바울은 빌립보서 1장을 마무리하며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는 것이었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것, 말 그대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루하루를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보낼 것인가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말해보면 참 거창한 이야기 같지만 바울은 정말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삶의 입장에서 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히 무언가를 대단하게 해내는 것을 원하신다라기보다 그저 우리가 항상 자연스럽게 말씀 앞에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바라고 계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는 것, 어떤 일상을 살아간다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바울은 복음을 믿으며 사는 그 삶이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짚고 넘어갑니다. 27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게서는 이 복음을 전해준 믿음의 부모요, 또 그들을 가르쳐준 선생님이죠. 만약 바울이 그들과 함께 바로 옆에서 생활을 한다면 어쩌면 그들은 바울의 눈치를 조금 봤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이 지금 버젓이 우리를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확 엇나갈 수 있을까라고 말하면서 더 자신의 삶을 어떻게든 복음대로 살아보려고 애썼을 수도 있죠. 하지만 바울은 누군가 대단해 보이는 한 사람 때문에, 바울이라는 자신 때문에 사람들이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정말 오직 복음 때문에 복음의 매인 삶을 그들이 살아가길 바랬었죠. 저도 마침 휴가를 이제 어제까지 다녀왔습니다. 그곳에는 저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제가 윤정용 목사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곳에서 어떤 삶을 살다 왔을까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눈을 뜨면 기도하고 늘 이동할 때마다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어디 가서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느 곳에 나아가든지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것이죠. 부족함은 항상 있지만 중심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갔던 귀한 휴가였습니다. 다른 누군가나 환경 때문이 아니라 그저 복음 앞에 나를 세우는 제가 먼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은 어떤 것일까? 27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라고 말합니다. 먼저 말씀드린 것을 복음과 나의 관계, 그것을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지금 나오는 이 두 번째 것은 복음과 나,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성도들, 형제 자매들 간의 관계까지 나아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협력하라 말합니다. 우리는 복음 앞에 한 사람의 믿는 제자로 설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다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가 되어서 복음 전파에 힘쓰는 삶. 여럿이 모여 우리가 주님 안에 한 지체가 되고 그 힘으로 복음의 깊은 의미를 다른 이들에게까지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일상 속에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도 드리고 또 서로 형제 자매들 만나면 잘 지냈냐고 안부도 묻고, 저도 어제 수요 예배 마치고 이렇게 앞에서 인사드리니까 다들 지나가시면서 휴가 잘 갔다 왔냐, 얼굴은 좀 탄 것 같다, 피부가 <laughs> 좋아진 것 같다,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게 서로 안부를 묻고 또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와주고, 그런데 그 모습을 통하여서 저들의 모습이 참 좋아 보이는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지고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따라서 우리가 교회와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소중히 여기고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복음과 나와 우리의 관계가 이제는 이 땅의 관계까지 뻗어나간다라는 것입니다. 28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바울은 성도들의 이 일을 지금 듣고 싶다라고 자신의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들이 살아가길 바라고 있죠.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며 우리는 때로 여러 문제에 부딪힙니다. 나로 인함이 있을 수도 있고 교회 안에 형제자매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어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순간순간 매일 일상에서 부딪히는 것이 바로 크리스천으로 이 땅에 살아가며 부딪히는 여러 문제들이 있는 것이죠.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어둠 속에서 언제나 빛은 작게 빛을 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바닷물 가운데에서 그것을 짜게 해야 하는 소금처럼 사실 크리스천이 살아가는 우리 삶의 주변에는 넌 크리스천, 곧 비기독교인의 삶의 영역이 사실은 훨씬 많습니다. 훨씬 큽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빛도 내야 하고 짠맛도 내야 하는 우리에게 당연히 어려움이 많이 부딪혀 오는 것이죠. 때로는 직접적이기도, 때로는 간접적이기도 참 다양하기도 한 그 많은 문제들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크리스천은 무슨 일에든지 복음 믿고 복음에 의지하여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떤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저도 참 많은 두려움을 늘 가지고 살아가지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복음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서 늘 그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감사하며 또 두렵지만 다시 한번 기쁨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 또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모두 다 같은 마음이시겠지요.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의 하루 가운데 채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시선이 아닌 복음 앞에 사는 하루, 또 형제 자매들과 함께 복음의 증인이 되는 하루, 매일매일 삶 속에 부딪히는 그 어려움 속에서 복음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그 하루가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